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벡터의 내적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벡터의 내적. 자, 내적은 다른 말로 뭘까? 내적은 dot product라고 한다. 자, 이 친구는 두 벡터를 곱해서 하나의 스칼라로 대응시키는 것을 내적이라고 한다. 그래서 내적의 수식적 정의는 이래. 자, 두 벡터를 내적한다. 그래서 A 벡터와 내적 B 벡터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A 내적 B. 그러면은 이거는 다른 말로 수식적 정의로 A 벡터의 크기 곱하기 B 벡터의 크기 코사인 세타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 얘가 내적의 수식적인 정의다. 이거 알아둬. 자, 그러면은 이때 세타다라고 한 친구는 0도보다는 크거나 같고 180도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고, 아니면은 0라디안과 파이 라디안 사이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럴 때 세타가 뭔데? 자, 세타는 다른 말로 바로 이거야. 자, 이렇게 A 벡터가 있겠죠. 그럼 이렇게 B 벡터가 있겠죠. 이 A 벡터와 B 벡터를 시점을 일치시켰을 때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는 거야. 세타. 세타는 뭐라고? 벡터 A와 벡터 B가 이루는 각이 세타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세타가 0도가 되면 어떻게 될까? 세타 0도. 세타가 0도가 되거나, 그러니까 세타가 180도가 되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된다. 자, A 내적 B는 바로 벡터 A의 크기 곱하기 벡터 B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0도가 되기 때문에, 그냥 A와 B의 크기의 곱을 갖다 하면 되거든? 근데 이게 의미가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걸 말해. 자, 세타가 0도다라는 뜻은 이 사이각이 0도다라는 뜻이 되는 거니까, 만약에 세타가 0도다라고 하면은 A와 B는 같은 방향이 되는 거야. 같은 방향. 그러면은 세타가 180도가 되면 어떻게 될까? 바로 이 A 벡터와 B 벡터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향하고 있을 거라고. 그래서 A 벡터와 B 벡터는 반대 방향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겠지. 자, 이걸 한번 다시 설명해 보자면은, 자, 이렇게 A 벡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세타가 0도니까 아, 이 친구는 A 벡터 상에 이렇게 B 벡터가 있다라고 놓을 수가 있겠고요. 그럼 A 벡터와 B 벡터가 반대 방향이다라는 뜻은 바로 A 벡터는 오른쪽 방향을 향하고 있는데 사이각이 바로 180도가 돼야 되는 거니까 어떻게 놓을 수가 있어요? 바로 이렇게 180도 놓을 수가 있다고 하는 거야. 알겠지? 자, 여기에 세타가 0도일 때와 180도일 때의 특징을 말한다. 자, 그 다음에는 만약에 세타가 90도일 때 한번 볼까요? 세타 90도. 자, 세타가 90도가 되면은 바로 어떻게 될까? A 내적 B다라고 하는 친구는 바로 벡터 A의 크기 곱하기 벡터 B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90도가 돼야 되겠지. 근데 코사인 90도는 0이기 때문에 아, 내적이 0이다라고 하는 거야. 자, 내적이 0이면은 바로 뭐랑 같습니까? 라고 할 수가 있는데 뭐랑 같을까? 바로 A 벡터와 B 벡터가 수직이다라고 놓을 수가 있겠지. 그래서 아, 요렇게 A 벡터가 있겠고요. 요렇게 B 벡터가 있겠고요. 그게 직각을 이루고 있다고 하는 거야. 아, 그래서 내적이 0이면은 두 벡터는 수직이다라고 할 수가 있다. 이 뜻이 되는 거지. 내적이 0이면 두 벡터 수직이라고. 알겠습니까? 이거 세 개 일단 알아둬라. 자, 내적의 특징을 한번 설명해 줄게. 자, 내적의 특징 첫 번째. 자, 자기 자신을 내적한다. A 내적 A다. A dot A. 그럼 이 친구는 바로 A의 크기 곱하기 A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자기 자신을 내적하기 때문에 아, 0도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크기의 제곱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이거 하나 알아두고. 자, 그 다음에 내적은 A 내적 B와 B 내적 A 교환 법칙이 성립하죠. 두 개 자리 바꿔도 똑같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스칼라 K, 그 다음에는 A, 즉 A 벡터를 K 배한 건 내적 B 벡터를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연마는 뭘로 표현할 수가 있을까? 바로 K로 묶어내고 A 내적 B가 된다. A 내적 B. 알겠지? 자, 그럼 네 번째는 바로 이거다. 자, A 내적에 B 플러스 C 라고 넣어버리면은 이게 분배가 된다. 분배가 요렇게 요렇게 된다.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A 내적 B 플러스 A 내적 C가 된다. A 내적 B 플러스 A 내적 C. 자, 그럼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바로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죠. 자, A 벡터 플러스 B 벡터 내적 C 벡터다라고 놓는다라면은 A 내적 C 플러스 B 벡터 내적 C라고 놓을 수가 있겠지. 이렇게 분배가 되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내적의 성질 다섯 개는 좀 알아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벡터 성분의 내적에 대해서 한번 보자. 자, 다음은 벡터 성분의 내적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 벡터다라고 한 친구는 바로 성분을 표기하자면 A1, A2, A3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 B 벡터는 B1, B2, B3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지. 그러면은 A 내적 B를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은 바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 A1, A2, A3 내적 B1, B2, B3 이렇게 놓을 수가 있다고. 자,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야. X는 X끼리, Y는 Y끼리, Z는 Z끼리 갖다가 곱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바로 A1 곱하기 B1, 그 다음에는 A2 곱하기 B2, 그 다음에는 또 A3 곱하기 B3 이렇게 곱한 다음에 각 성분끼리 곱한 다음에 이렇게 더해버리면은 그게 내적이 된다고 하는 거야. 성분으로 표현되어 있을 때. 근데 대부분 이 대학교 미적분학이나 공업수학은 다 성분으로 표현해서 내적을 하기 때문에 이 점도 좀 알아놨으면 좋겠어요. 뭐 예시를 한번 들어주자면은 바로 이런 거야. 자, A 벡터 한번 볼까요? 자, 이 친구 얼마로 잡을까? 3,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 그냥 B 벡터 한번 볼까? B 벡터는 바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한 5, 한 얼마나 잡지? 한 12라고 한번 잡아보자. 그럼 이 친구는 바로 A 내적 B라고 잡자. A 내적 B. 그럼 이 친구는 바로 어떻게 될까? 바로 3 곱하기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7 곱하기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1 곱하기 12 이렇게 놓을 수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지. 그럼 연마는 마이너스 6, 연마는 35, 연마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죠. 그치? 자, 그러면은 연마를 전부 다 계산해보니 아마 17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17. 자, 그럼 내적의 성분이 이렇게 일단은 성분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내적을 성분으로 갖다 계산해버리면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이 친구는 기본적인 수식과 동일해. 그래서 A 벡터의 크기 곱하기 B 벡터의 크기, 그 다음에는 끼임각 코사인 세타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 이 뜻이 되는 거야. 알겠지? 요것도 하나 알아도 중요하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또 요약을 하나 할 수가 있어. 아, 그럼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갖다 구하면 된다는 건데, 코사인 세타 끼임각은 바로 A의 크기, B의 크기분의 A1, B1 플러스 A2, B2 플러스 A3, B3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요 점도 하나 알아도. 자, 근데 A1, B1, A2, B2, A3, B3 이거 세 개 다 더한 거를 우리가 뭘로 표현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야? 바로 이렇게도 표현한다. A 벡터 내적 B 벡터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때 중요한 점은 세타가 바로 0도랑 180도 사이에 있는 긴 각이어야 된다 라는 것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지? 이렇게 해서 벡터의 내적까지 일단 설명을 하나 했습니다.